지긋지긋한 손가락통증, 오늘 집에서 해결하는 법 알려드릴게요. 손가락관절염 진단받으면 이런 말 꼭 듣게 되죠. 정말 절망스럽게 들리지 않나요? 하지만 그게 전부가 아니라면요. 진짜 팩트를 한번 확인해 보시죠. 네, 있어요. 돈도 수술도 필요 없이 딱 십 분이면 통증을 관리할 수 있습니다. 자, 첫걸음은 진짜 원인을 아는 거예요. 천구백구십 년대에 연구진이 중요한 단서를 찾았죠. 놀랍게도 환자의 팔십 퍼센트 이상이 여성이었어요. 대체 왜 그런 걸까요? 예전엔 그냥 집안일 때문이라고 생각했죠. 하지만 진짜 원인은 바로 호르몬이었습니다. 바로 에스트로겐인데요. 이 호르몬이 우리 관절을 지켜주는 강력한 보호막이거든요. 그런데 폐경기가 되면 에스트로겐이 확 줄죠. 그럼 관절염 발병률이 무려 삼 배나 높아져요. 그러니까 이건 그냥 손을 많이 써서 생긴 문제가 아니란 거죠. 몸의 거대한 변화 때문이에요. 근데 손가락통증이라고 다 같은 게 아니에요. 종류가 좀 다르거든요. 한번 보시죠. 퇴행성관절염은 닳아서 생기는 거고, 류마티스는 면역 문제로 생기는 병이에요. 손목 터널 증후군이나 방아쇠수지 같은 다른 병일 수도 있으니 진단이 정말 중요합니다. 혼자서 진단 내리면 괜히 무섭기만 하고 치료 시기만 놓쳐요. 꼭 병원에 가보세요. 자, 이제 좀 불편한 진실을 마주할 시간이에요. 손상된 관절, 되돌릴 순 없습니다. 손가락에 툭 튀어나온 혹, 이거 사실 우리 몸이 관절을 지키려고 만든 방어막이에요. 그러니 목표는 회복이 아니에요. 염증을 가라앉히고 기능을 유지하는 게 핵심입니다. 그래서 섣불리 강한 약을 쓰거나 수술을 하는 건 좋은 방법이 아니에요. 그럼 최고의 치료법은 뭘까요? 놀랍게도 아주 간단해요. 바로 이것입니다. 딱 세 가지만 기억하시면 돼요. 온수 찜질, 스트레칭, 그리고 생활 습관입니다. 첫 번째, 매일 아침 저녁 십 분씩 온수 찜질. 혈액순환을 도와 염증을 빼주는 거죠. 두 번째는 스트레칭. 주먹을 꽉 쥐는 건 금물. 손가락 마디마디를 부드럽게 펴주세요. 마지막으로 습관 바꾸기. 물건을 들 땐 손가락 끝 대신 손바닥 전체를 사용하세요. 정리해볼까요? 원인은 호르몬, 목표는 통증 관리, 방법은 매일 십 분 홈케어입니다. 다시 태어날 순 없죠. 하지만 내 손에 편안한 아침을 선물하는 건 오늘부터 가능합니다.